지혜로운 수행자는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걷는다. 그는 얻을 것도 잃을 것도 없다. 그 마음에는 탐욕도 분노도 어리석음도 없다. 그는 단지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 머문다. 그것이 진정한 해탈이다. 자유는 어디에도 없습니다. 무언가를 얻어야 자유로워지는 게 아니라 무언가에 묶이지 않을 때 자유가 찾아옵니다. 지혜로운 사람은 성공에도 실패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. 그에게 세상은 더 이상 싸움터가 아니라 그냥 걸어가는 길일 뿐입니다. 그 길 위에 분노도 욕망도 두려움도 없습니다. 오직 평화만이 남습니다. 나무 석가모니불.